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잘 지내셨는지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제일 행복한 것은 무엇이냐? 영이 편한 거. 두 번째, 마음이 편한 거. 세 번째는 경래가 편한 거. 네 번째는 내 영이 행복하고 내 마음이 행복하고 무엇을 먹든지 행복한 것이 인생의 제일이라고 봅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을 빼앗기지 않고 늘 즐거움 속에서 항상 하나님을 바라볼 때 너무나 행복한 그것을 느낄 거예요. 하늘의 행복, 그리고 땅에 내리는 그런 축복을 여러분들이 느낄 겁니다. 그러나 지금도 고난과 고통과 아픔, 괴로움 속에서 헤매는 그런 성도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모든 고통과 아픔을 다 해결해 달라고 될 때까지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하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제가 기도원 사역하면서 어떤 남자분이 상담을 왔어요. 그래서 항상 물어보거든요. 직분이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보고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이거를 꼭 물어봐요. 직분. 그리고 어느 지역에 사세요? 이거를 꼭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선생님이라 직분은 있었는데 직분을 내세우기가 부끄러워서 직분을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럼 왜 어렵냐고 직분을 얘기해보라고 했더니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래. 아니 선생님은 학교 선생님이 있고 의사 선생님이 있고 다 선생님이라는 그 직업은 따로 있는데 왜 선생님이라고 불러달라고 하세요? 그랬더니 사실은 저 목사입니다. 이래. 목사인데요. 제가 너무 죄를 많이 졌어요. 제가 교회를 하면서 철없이 좀 바람을 좀 많이 피웠습니다. 그래서 딸하고 사모가 이혼해달라 그래가지고 이혼해주고 처갓집으로 갔어요. 그래도 그때 당시는 젊어서 깨닫지 못했는데 나이가 먹어서 70이 넘다 보니까 이제는 바람 피울 기력도 없고 돈도 없고 사명을 갈래도 성도도 없고 하다 보니까 혼자 남은 거예요. 혼자 남으니까 자기 아내한테 간들 받아주지 않을 거고 딸한테 간들 받아주지 않고 처갓집가 간들 반가워하지 않을 거니까 그래도 목사님이 좀 우리 사모 전 부인한테 좀 전화 좀 해서 나 좀 용서해 달라고 이렇게 전해주면 안 될까요?
나 좀 우리 사모한테 전화해서 나 좀 용서해주고 받아주면 받아달라고 이렇게 좀 권면하면 안 될까요? 이러면서 저한테 간곡히 상담 온 게 아니라 간곡히 부탁하러 온 거예요. 사모한테 전화해서 자기를 용서해달라고, 지난날에 바람 피운 거를 용서해주고 사모를 슬프게 하고 자식을 슬프게 한 것을 용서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막 야단쳤어요. 젊었을 때는 아내를 사랑하지 않고 성도를 사랑하지 않고 다 모든 것이 자기 성적인 대상으로만 보고 바람 피우다가 자식을 떠나고 아내가 떠나고 나이가 먹어서 늙으니까 이제 목회도 못하고 혼자 홀로 독거노인이 되니까 그래도 조강지처가 생각나고 응? 자식이 생각나냐고, 어떻게 그렇게 양심머리가 없냐고, 어떻게 나한테 그런 부탁을 할 수가 있냐고. 저 그런 부탁 못 들어줍니다. 응? 당신은 독거노인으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들어가는 것이 마땅한 벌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긴 세월을 생활비 하나 안 주고 아픔과 고통과 슬픔만 안겨주고 이혼해서 떠나보낸 그 조강지처랑 자식을 찾기 위해서 이렇게 나를 이용하려고 하냐고 막 야단쳤어요. 그랬더니 할 말이 없는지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뭐 때문에 우시냐고, 제가 야단쳐서 우시냐고 그랬더니 아, 아닙니다. 야단쳐서 온 게 아니라 너무나 어리석었던 지난날을 생각하니까 내 자신이 너무 비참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갈 생각을 하니까 주님이 나를 안 받아줄 것 같아서, 영혼을 안 받아줄 것 같아서 불안하고 회개한들 뉘우친들 이미 자기는 너무나 큰 죄를 졌고 뒤돌아보니, 인생을 뒤돌아보니 너무나 잘못 살아온 것에 후회한들 뉘우친들 깨달은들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것을 다시 목사님 만나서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그 자포자기하는 그 모습에 실망하고 자포자기하는 그 모습에 슬픔이 가득한 거 보고 너무 안 됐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거를 들어줄 수가 없더라고요. 어떻게 그 사모한테 전화해서 용서하라고 그럴 수가 있겠어요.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어요. 남편 목사가 그렇게 사모를 버리고 바람 피우고 딸내미를 버리고 바람 피우고 그렇게 젊음을 그따위로 보내고 이혼했을 때는 오죽해서 이혼을 했겠어요.
근데 어떻게 제가 거기 중간에 껴서 당신 남편 용서하고 이제 다 늙어 빠져가지고 힘없고 정력이 끝나고 돈도 없고 교회도 없고 독거노인 된 거를 뭐 짐되게 뭐 받아주세요 하고 제가 그거를 부탁을 어떻게 간구할 수가 있겠어요. 제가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전 못한다고. 그랬더니 솔직한 고백을 하는데 하나님 앞에 갈 자신이 없다고. 죽어도 하나님이 나를 받아줄까? 저 지옥에 갈 거를 생각하니까 너무나 두렵고 목사님 너무 두려워요. 지옥에 갈 거 생각하니 너무 두렵고요. 늙어서 내가 숨 떨어질 동안은 내가 사는 그 시간들을 생각하니까 독거노인으로 살아갈 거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내가 죽을 거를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고 두렵대. 그러니 자기가 운명은 자기가 만들어 놓은 거니 그걸 뭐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다고 제가 뭐 어떻게 도와줄 게 없더라고요. 안 됐긴 한데 도와줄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반성을 했으니까 회개하시고 어떤 회개한다고 하나님이 들어주는지 안 들어주는지 우리는 생명록책을 우리가 뒤다볼 수가 없잖아요. 지금 우리가 육신으로 사는 동안에 영적으로 날아가봐야 내 죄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회개하시라고. 근데 아무것도 없어요. 독거노인 돼가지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 그때 와서 기도원에 찾아와서 그거를 요구하고 소원이라고 자기 소원이 용서받는 거예요. 사모가 용서받고 자식이 용서하고 자기를 받아주는 게 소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소원까지 들어주라고 했으면 저에게 사인을 줬겠죠. 근데 저는 그 부탁을 거절했습니다. 성령님이 그 허락을 하지 않아서 거절했어요. 여러분, 오늘 이런 간증을 통해서 지난날에 우리 젊었을 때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는가 뒤돌아 내 발걸음을 한번 뒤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이 목사님도 자기 늙어서 이제 노년이 되니까 젊음을 뒤돌아보니까 너무나 자기 죄가 추악했고 너무나 자기가 목회를 잘못했고 자식한테 대못을 박았고 조강지처한테 대못을 박은 것을 너무너무 후회하면서 이렇게 상담하고 선생님이라고 불러달라고 저에게 그랬을 때 정말 기가 막히고 또 어이가 없는 이런 상담이었지만 지금도 이런 목사님들이 많을 거라고 봅니다. 젊었을 때는 아주 팔팔하고 생기 있을 때는 뭐든지 천하를 얻을 것 같지만 시간이 가면은 세월 앞에 이길 자 없다 그러잖아요. 나이가 먹고 그러면 힘이 떨어지고 우리 육신의 혼이 하나님 앞에 갈 텐데, 영혼이 하나님 앞에 갈 텐데 그때의 죄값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오늘 간증 들어보신 분들은 죄가 있다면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회개함을 드리시고 교회다 회개하시든 어디다 하든 구체적으로 회개해서 여러분들의 죄를 깨끗이 지우시고 소중한 인생, 소중한 삶을 그래도 남은 시간 그래도 마음에 고통 없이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저 지옥으로 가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간증 들어오신 모든 분들 은혜가 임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의 앞날에 길이 열리고 행복한 나날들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